반갑습니다. 누구보다 발빠르게 가상화폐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을 전해드리는 코인 투자하는 박기자입니다. 홍콩 현물 이티에프 승인으로 중국 자금이 코인 시장에 유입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중국과 알더블유에이라는 핵심 키워드를 담은 이 코인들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기대되는데요. 최근 코인 시장에서 계속해서 핫한 메타로 이어지고 있는 게 바로 에이아이와 알더블유에이 그리고 중국 관련 키워드이죠. 오늘 가져온 이 코인은 이런 재료들을 모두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코인이 상승하지 않으면 오히려 더 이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알트 상승장이 나오지 않은 시점에서 큰 수익 맛보기 위해서 남들보다 먼저 진입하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은 중국 자본 유입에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알더블유에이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 소개해드리고 구독자 분들을 위해 영상 끝부분에 십만 원 상당의 코인을 무료로 받아가시는 방법까지 소개해 놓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일전에 소통방을 통해 홍콩 이티에프 승인 호재로 상승할 중국 관련 코인으로 온톨로지가스를 추천드렸었는데 홍콩 이티에프 승인 이후 무려 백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었고 제가 알려드린 타점에 오백만 원이라도 투자하셨던 분들은 최소 칠백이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코인도 앞으로 이전에 추천드렸던 코인과 마찬가지로 중국 관련 알더블유에이 코인 메타를 주도할 것이고 그로 인해 폭발적인 상승을 다시 한번 만들 것이라 장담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알더블유에이 하면 딱 떠오르시는 게 일경원이라는 천문학적 자산을 운영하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떠오르실 텐데요. 이 블랙록보다 무려 일 년이나 앞서 알더블유에이 자산 토큰화 분야에 주목했던 곳이 중국이라는 사실을 우리 구독자님들은 알고 계셨나요? 해당 내용은 뒤에 가서 좀 더 설명드리기로 하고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알더블유에이가 뭔지에 대해 짧게 설명하고 넘어가면 알더블유에이란 real world asset의 약자로서 쉽게 부동산과 미술품, 국채, 저작권 등 유무형의 현실세계 자산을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올려 토큰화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부동산 조각투자 서비스 등이 있죠. 예를 들어 강남의 투자 목적으로 빌딩을 사서 임대 수익을 받고 싶다 가정하면, 그런데 이는 실물자산이고 가격이 너무 비싸서 보통 사람들이 쉽게 접근하기가 어렵죠. 그런데 이 건물을 여러 개의 지분으로 쪼개고 수익은 지분에 따라서 공유한다면 어떨까요? 투자자들의 접근성이 높아질 뿐만 아니라 거래도 활발하게 진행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알더블유에이의 핵심이고 이에 따라 알더블유에이가 향후 에이아이의 뒤를 이을 것이라는 평가를 받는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더블유에이에 대해 잠시 알아보고 왔는데요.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장을 주도하고 있던 국가는 미국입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중국이 다시 암호화폐 시장에서 미국 이상으로 커다란 비중을 차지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죠. 왜냐하면 현재 중국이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사인을 계속해서 보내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를 통해 중국의 거대 자본이 암호화폐 시장에 유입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중국 자금의 암호화폐 시장 대규모 유입 가능성. 사실 중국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 이전부터 암호화폐 산업을 규제하는 정책을 펼쳤고 이 틈을 타 미국이 영향력을 늘리기 전까지만 해도 암호화폐 시장의 중심은 중국이 주도하였습니다. 다만 최근 중국 정부가 암호화폐 시장에 친화적인 정책을 펼치고 있다는 사실이 속속 드러나고 있는데요. 몇 가지 근거를 들어보면 하나, 중국 정부가 지속적으로 블록체인과 웹쓰리 사업을 적극 지원하고 인재 육성을 하고 있다는 거죠. 둘, 홍콩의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과 이를 중국 기관이 최초 승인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셋, 중국의 대표적인 암호화폐죠. 트론의 창시자 저스틴 선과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 설립자 창평자오가 홍콩은 중국의 암호화폐 시험장이라는 발언을 통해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넷, 중국 정부가 지속적으로 중국 부동산을 블록체인을 통해 거래할 수 있도록 지원 중이라는 거죠. 다섯, 중국 정부의 승인을 받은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 설립을 근거로 들 수 있습니다. 위와 같은 사례들로 미국의 블랙록보다 먼저 알더블유에이에 주목한 게 중국 정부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또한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장기적으로 가장 크게 성장 가능성을 높이 평가받는 테마가 바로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입니다. 어떤 메타가 폭발적인 성장을 보이려면 엄청난 자금이 투입되어야 하는데 그 중에서 알더블유에이 분야는 특히 미국 블랙록의 영향력이 매우 큽니다. 블랙록은 세계 경제에 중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고 이는 주요 증권거래소와 중앙은행을 포함한 금융 시스템의 주요 이해 관계자들과 광범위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블랙록은 정부 규제 기관에 대해 상당한 로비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블랙록이 집중 투자를 하고 있고 이는 향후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더욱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사실 블랙록의 이더리움 기반 자산 토큰화를 위한 비들 토큰 출시보다 훨씬 전에 이미 중국이 이더리움 기반 토큰화 자산을 출시한 사실이 최근에야 주목받고 있습니다. 블랙록보다 일 년이나 빠른 이천이십삼 년 유월 구일 중국은행 국제유한공사 비오씨아이가 홍콩을 고객으로 이더리움 기반 토큰화 자산을 출시한 건데요. 이 사실이 밝혀지고 최근 중국이 암호화폐 시장에 우호적인 태도를 보인다는 것과 그리고 홍콩을 고객으로 한다는 점과 이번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모두 하나로 엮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향후 엄청난 성장을 보여줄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조만간 미국을 추월할지도 모른다는 관심이 고조되고 있죠. 실제로 경제 분야에서도 이천삼십 년 지디피 국내 총생산에서 이 위인 중국이 일 위 미국을 추월할 것이라는 전망은 기정사실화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투자자들은 위와 같은 객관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현재 홍콩 이티에프 수혜를 받음과 동시에 장기적으로 엄청나게 커질 알더블유에이 섹터에 속한 중국의 코인을 알아보고 선점해야 하겠죠. 현재 중국 관련 코인이면서 프로젝트 진행 방향에서 명확하게 알더블유에이 사업과 관련된 가장 유망하다고 생각되는 종목들만 꼽아 보았습니다. 종목부터 공개해드리면 아이오에스티, 파일코인, 엘리시아입니다. 종목들에 대해 하나하나 살펴보면 일. 아이오에스티, 국내 최대 거래소 업비트에 상장된 종목으로 중국 관련 코인을 볼 때 얼마나 중국 정부에게 기술력이나 활용성을 인정받았는지 여부도 중요한데요. 아이오에스티 코인은 중국 정부 산업정보기술부에서 기술 부문 일 위로 기술력을 인정받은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여기에 아이오에스티는 구글, 아마존, 중국 텐센트 등 거대 기업들과도 파트너십을 체결하여 펀더멘탈도 튼튼하죠. 게다가 이천이십사 년 아이오에스티는 홍콩에서 알더블유에이, 에스티오 비즈니스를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힘으로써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 테마에 엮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펀더멘탈이 튼튼한 중국 관련 알더블유에이 코인이자 홍콩 이티에프 승인과도 연관성이 큰 코인이라는 점에서 아이오에스티는 반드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파일코인. 파일코인은 현재 알더블유에이, 에이아이 두 산업 모두에게 중요한 DePIN 코인 대장주로 취급받고 있는데요. 이 파일코인도 사실 따지고 보면 중국 관련 코인으로 분류해야 합니다. 우선 파일코인 채굴자 대부분이 중국에 있고 개발자 또한 중국인 위주로 채용됩니다. 여기에 중국 정부가 암호화폐 산업을 규제하기 시작한 이천이십일 년에서도 유일하게 규제를 받지 않은 코인 역시 이 파일코인인데요. 그 이유는 파일코인의 펀더멘탈, 기술력이 매우 뛰어나고 파일코인의 아이피에프에스 분산화된 데이터 저장 공유 프로토콜을 대체할 다른 수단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재 파일코인은 알더블유에이, 에이아이 수혜를 받으면서 동시에 중국 관련 코인이라는 점에서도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파일코인 반드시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삼. 엘리시아 코인. 엘리시아는 부동산 관련 알더블유에이 코인입니다. 중국은 지금 부동산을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 사업 확장에 큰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엘리시아는 중국 부동산 중개 플랫폼 안주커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알더블유에이 코인입니다. 게다가 빗썸을 포함하여 다양한 거래소에서 투자가 가능하고 현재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 중에서도 대장 역할을 하는 체인링크와도 파트너십을 체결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엘리시아는 현재 과거 카카오의 블록체인 계열사 클레이튼, 게임 전문 기업 네오위즈, 블록체인 관계사 네오핀과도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앞으로 한국은행의 씨디비씨 디지털화폐 사업을 추진함에 있어 위 두 개 기업의 영향력은 클 수밖에 없고 씨디비씨 역시 결국 자산 토큰화의 일부에 해당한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즉 한국중앙화폐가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와 알더블유에이 시장 성장에 따른 수혜를 엘리시아는 모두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엘리시아 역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알더블유에이와 엮인 중국 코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잠시만 주목해주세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혜택으로 십만 원 상당의 코인 무료로 받아가시는 방법 안내드립니다. 제가 오래전에 경제부 기자로 활동했었는데 사회경제에 대한 취재를 따는 업무 특성상 자연스레 증권 관련 담당자뿐만이 아니라 가상화폐 거래소 사람들과의 접촉이 잦았습니다. 그러다 제가 경제기자를 그만두고 유튜브 활동을 시작하였는데 과거에 친분이 쌓았던 우리 모두가 알만한 대형 거래소 마케팅 담당자분께서 한 가지 도움을 주셨습니다. 아무래도 유튜브를 새롭게 시작하다 보니 영상 제작하는 것도 쉽지 않고 구독자 느는 것도 쉽지 않았는데 마케팅 담당자분께서 고맙게도 제 채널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게 자신의 거래소에서 무료로 airdrop 물량을 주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평소에 솔라나 계열 생태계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그중 하나 주피터라는 코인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근데 거래소 마케팅 담당자분이 주피터라는 코인을 airdrop 해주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airdrop 받은 게 일월쯤이었는데 주피터가 일월 삼십일일에 국내 업비트 거래소 상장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빠르게 소통방에 계시는 구독자님들에게 지금 공짜로 주피터 airdrop 물량 주는데 손해볼 거 없으니 받아가시라고 공유를 드렸고, 제 관점을 믿고 참여하셨던 분들은 주피터가 업비트 상장 후 지속 우상향하면서 백육십일 퍼센트라는 큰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airdrop 물량을 받고서 바로 파셔도 좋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제가 주피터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었기에 해당 코인의 성장 가능성을 안내드리고 이천 원 부근까지 기대해 봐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관점을 믿고 물량을 팔지 않고 보유하고 계셨던 모든 분들은 무료로 받은 주피터 코인으로 꽤나 짭짤한 수익을 만들어 가셨습니다. 제가 오늘 또 무료로 코인을 받아가실 수 있게 해드리겠다 말씀드렸죠. 이번에도 큰 거래소의 마케팅 담당자가 신규 회원을 유치하기 위해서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 제 채널에도 홍보를 해주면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코인을 주겠다라고 제안해왔습니다. 어차피 무료로 받는 것이기 때문에 손해볼 것 없다 생각해서 제안을 승낙하였고 빠르게 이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제가 오늘 드릴 airdrop 물량도 기존과 같이 큰 상승을 보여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airdrop 때는 코인이 왜 크게 상승을 할 것이냐고 생각하냐면 해당 코인이 지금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는데 자산을 예치 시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의 물량을 지급해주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는 철저한 검토를 통해서 진행이 되는데 오늘 받아가실 코인은 이러한 과정들을 다 패스했다고 볼 수 있고요. 거래소 자체 심사 과정이 매우 까다롭다 보니 심사를 통과했다는 것은 해당 프로젝트가 신뢰도도 높고 앞으로의 잠재력이 크다고 판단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airdrop 물량도 과거 소통방에 추천드렸던 주피터처럼 큰 수익을 가져다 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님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조건 없이 백 퍼센트 공짜로 지급하는 물량이니 저번처럼 편하게 받아가시면 되고요. 하루 선착순 스무 명만 airdrop 물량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신청하셨는데 스물한 번째로 신청서가 들어왔다면 오늘은 마감되고 내일 첫 번째로 받아가실 수 있으시니 중복 신청하실 필요 없습니다. 한 번만 신청하시면 순서대로 하루 스무 명씩 물량 다 배분될 때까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고요. 혹시라도 나는 조금 더 빠르게 받아가고 싶다 하시면 저희 소통방에서 빠르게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처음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른 분들처럼 입장하셔서 빠르게 받아가시고요. 소통방 입장하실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삼공팔 삼오오칠 번호로 airdrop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 채널을 통해서 무료 airdrop 신청서를 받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빠르게 받으시려면 문자로 airdrop이라고 남겨주시는 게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이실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되는 이벤트이니까 이번 기회도 놓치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빠르고 정확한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코인 투자하는 박기자였습니다.